7월 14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간이 조금 늦었습니다. 유플라이마 미국 시장 진출 계획대로 진행 중이다. 헬스케어의 김영기 부회장이죠. 유플라이마는 수익성 높은 PBM사와 협상 중이다. 핵심 사항이 뭐죠? checking할 거? 지금까지 PBM사에 등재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등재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등재를 하지 않은 것이다. 이유는 유플라이마의 수익성을 담보하기 위한 전략적인 판단에 따라서 공보험 등재를 우선적으로 추진하고 있다. 공보험 등재를 우선적으로 추진하는 이유는 수익성 때문이다. 부가가치 때문이다. 제대로 영업을 하기 위해서. 아시겠죠? PBM사 7월 말까지 등재, 따라오는 추후에 3, 4합병, 대형 M&A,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제약바이오로 자금이 넘어오는 어느 정도의 시그널, 이게 어느 순간 갑자기 밀어닥칠 거예요. 아마도 실적이 찍히기 전이 아닐까 그 생각을 하는데요. 37층에 사람이 있어요. 주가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겠죠? 셀트리온 주주 합병에 웃을까? 합병은 주가 상승의 신호탄, 그리고 진짜 폭발적인 추세의 전환은 뭐다? 실적에 있다. PBM사의 등재. 그러면 기대감이 형성이 되겠죠. 왜냐하면 미국 시장만 20조가 넘어가니까, 거기서 고농도가 85%이니까, 거기서 PBM사의 등재가 됐다는 것, 즉 현재 우리가 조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언제든지 등재할 수 있다. 그러나 볼륨을 조절 중이다. 이리 받아들이면 되겠죠. 그쵸? 주가는 최저 수준에 있다. 아직까지 담아도 되는, 아직까지도 빤스까지 담아도 되는 그 시기입니다. 20만원까지는 그냥 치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17만원, 18만원. 그 근방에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수급이 미친 듯이 들어오면서 가격이 쭉쭉 뻗어나갈 때, 이동평균선이 쫙쫙 벌어져 나갈 때, 국내 증시의 자금이 제약바이오로 쏠릴 때, 그때는 힘을 줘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평상시와 똑같이 지내야 될 때. 자, 그러면서 국내 시장도 반등을 했습니다. 자, 국내 증시가 미국 긴축 부담 완화에 PPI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었죠. 소비자 물가지수에 이어서 생산자 물가지수까지 꺾이면서 긴축이 끝이 나는 것 아니야? 그러면서 원화의 강세, 달러의 약세, 미 국채금리의 꺾임, 즉 국채의 강세였다는 거죠. 금리가 꺾였다. 먼저 금리부터 잠깐 볼까요? 국채 10년물입니다. 하루짜리가 이렇게 쭉 꺾였고요. 1개월물을 봐도 수직으로 꺾였죠. 3개월을 봐도 꺾였습니다. 국채 시장 또한 미국의 금리 인상 끝나는 거를 배팅하고 있다.
더불어 원화도 계속 강세였죠. 달러도 약세였다. 유가는 강세였다. 위험자산의 전반적인 강세를 시장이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뭐다? 그동안에 엄청난 물가 상승을 명분으로 해서 금리를 미친듯이 끌어왔죠. 그게 끝나는 겁니다. 지금 그러나 시장은 먼저 달려왔죠. 막상 중단 발표를 하면 떨어질 확률이 높다. 물량 소화하고 갈 확률이 높다. 단 2024년도 중반부 기준점 좀 땡겨질 수도 있고 뒤로 갈 수도 있고 큰 그런 경기 금리 인하 시기가 상당히 위험할 수 있어요. 그 전에 그 안에 3, 4합병과 셀트리온의 주가 상승을 기대해본다. 물론 큰 그림에서는 이 파고를 셀트리온은 다 지나갈 겁니다. 왜냐하면 지도가 다 정해져 있거든요. 오늘 코스피는 1.43, 코스닥은 0.36 상승 마감, 셀트리온은 1.41, 헬스케어는 4.21, 제약은 1.48, 삼형제가 나란히 상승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국내 증시는요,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끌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자금이 약간 흩어지는 분위기였었어요. 섹터별로 이슈에 따라 자금이 움직였고요. 전반적으로 셀트리온의 흐름을 쭉 한번 보시죠. 자, 바닥을 완전히 형성을 하고 바닥권에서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동반됐다가 여기서 에너지를 응축을 하고 다시 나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길게 밀렸죠? 올라갈 때는 그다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여기 18만원 요 근방 좀 확대를 다시 한번 할게요. 주봉으로 보면 한눈에 보이죠? 요 부분을 강하게 20만원이죠. 그러니까 작게는 18만원 요 부분을 거래량이 나오면서 강하게 동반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여기를 차례로 뚫어버릴 테니까. 아시겠죠? 이때 제가 힘을 줘야 될 때다. 집중할 때다. 그 전까지는 우리 길을 편안하게 평상시와 같이 걸어가자고요. 셀트리온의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은 12.59, 헬스케어는 12.33, 제약은 9.16. 조금씩 늘었죠? 거래량은 68만 1천 주 셀트리온이, 등락률은 1.41, 헬스케어 거래량은 195만 주, 거래량은 4.21 상승 마감, 제약은 거래량이 148만 주, 오늘 1.48 상승 마감. 자, 이 거래를 달리고 좀 쉬는 거죠. 셀트리온 상승폭이 그다지 크진 않아요. 4%, 2%, 그 다음 1%, 3거래일 가까이 상승은 나왔다. 빨간불을 켰다. 어쨌든 에너지를 응축하고 물량 소화하고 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죠. 자, 공매도 누적 잔고가 좀 늘었더라고요. 270만 주. 대략 한 180만 주에서 90만 주, 그쵸? 190만 주라면 한 80만 주 늘었습니다. 자, 공매도 매매 비중과 누적 잔고가 좀 늘었다. 그러나 중요하지 않다. 다시 줄어들 확률이 무척 높다. 지금에서는 전혀 의미가 없다. 주가가 완전히 바닥권이니까. 상승을 했다고 하나 바닥에서 찔끔 상승한 겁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이 무척 많이 남았습니다. 자, 대차잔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기준으로 해서 1000만 주가 너무 넘었네요. 1078만 주. 공매도 누적 잔고와 대차잔고가 늘었다. 그러나 큰 그림에서 공매도 누적 잔고는 1200만 주에서 1300만 주에서 270만 주로 줄어있고요. 공매도 대차잔고는 3200만 주에서 1000만 주로 줄어있는 거예요. 1070만 주. 이게 줄어들다가 튄 거다. 다시 내려가는 위치에 있다. 튈 때마다 늘 이들이 이용해왔죠. 아시겠죠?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셀트리온의 오늘 현재가 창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신한, 얘네는 개근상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일을 하네요. 그쵸? 가격을 늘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통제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외국계 장중 흐름은 별로 흐름이 없었어요. JP모건과 모건스탠리가 찔끔 나오고 말았다. 잠깐 소강 상태이죠. 얘네가 최근에 흐름이 잠잠합니다. 무언가 회의를 통해서 다시 각본을 짜고 있을까요? 차분하게 보시죠. 2023년도 하반기는 제약바이오로 자금줄이 넘어올 확률이 무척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아구가 높아지고 있죠. 반도체도 좀 달렸죠. 물론 걔네도 달릴 겁니다. 물량을 소화하면서. 국내 증시에 자금이 갈 때가 그다지 많지 않기 때문에. 셀트리온의 수급을 보면서 감이 오시죠? 4거래일 연속 외국계가 들어왔다. 자, 그렇게 밀어댔었어요. 연속적으로. 그러면 그 모습은 실적이 역성장하는 모습입니다. 답이 없는 회사의 모습이에요. 근데 회사 가치가 성장하고 있는 회사에서 외국계 창구의 흐름이 그렇게 나왔다. 그 중심에 신한과 JP 모건이 있었다. 국내 공매도 몸통인 삼성과 함께. 어쨌든 중요한 건 최근에 외국계에서 4거래일 연속 들어오고 있다. 기관도 2거래일 연속 들어왔다. 참고만 할 뿐이다. 개인, 외국인 기관 전혀 중요하지 않다. 개인의 매수 한 달 기준이 줄어들었어요. 150만 주에서 132만 주로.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폭도 77만 주에서 110만 주. 이게 중요한 겁니다. 흐름이 이제 이 매도 폭이 플러스로, 이게 마이너스로 바뀌겠죠? 이게 플러스로 바뀔 겁니다. 그러면서 상승세가 이어지겠죠. 중요한 건 뭐다? 이게 이어지면서 추세를 뚫는 추세의 전환이 강력하게 나올 때, 거래량이 동반될 때 이게 진짜 찐 상승이 됩니다. 그 전까지는 힘 빼자고요. 평상시와 똑같이. 왜냐하면 우리도 많이 속았잖아요. 그쵸? 이들한테 그만 농락을 당해야죠. 올라간다고 좋아할 필요도 없고요. 떨어진다고 슬퍼할 필요도 없다. 그러나 이번에 나오는 하반기의 상승장은 추세 전환이 될 확률이 무척 높다. 너무나 큰 대형 이벤트 기반 아래 실적 성장 또한 기대가 되기 때문에 휴미라 시장 하나만 무려 20조가 넘어가는데 거기에 부가가치가 높은 공보험사 PBM사에 등재가 된다면 중요한 의미를 갖겠죠. 자, 오늘 기관들 물량은 금융투자가 대부분 들어왔습니다. 연기금 매도가 나왔고요. 현재 수급의 흐름은 아주 안 좋다가 찔끔 좋아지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쌍끌이로 들어오고 있다. 10만 주 외국인, 기관 27만 주, 개인은 37만 주 매도. 그러면서 개인의 매수폭이 줄어들었죠. 그쵸? 얘가 180만 주 나왔었나요? 134만 주까지 줄어들었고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폭도 줄었습니다. 얘도 개인이 마이너스, 외국인과 기관이 플러스로 바뀔 거예요. 그러면서 주가가 이렇게 갈 겁니다. 얘는 금융투자를 빼놓고는 대부분 다 기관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다. 연기금은 82,000주, 사모펀드 15만 주, 보험투신, 기타 금융 각각 찔끔 들어왔습니다. 얘도 수급이 매우 안 좋다가 조금 돌아나가는 모습이죠. 자, 제약을 볼게요. 제약은 외국인 창구를 통해서 55,000주, 개인 3,900주 매수, 기관은 52,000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얘도 수급이 꼬여 있었죠. 마찬가지예요. 삼형제가 나란히. 얘도 수급이 풀릴 때가 다가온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차트와 손익계산서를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주가가 여기 있죠. 그쵸? 바닥권에서 찔끔 바닥권을 다시 한번 찍었습니다. 아랫꼬리를 달았죠. 그쵸? 아랫꼬리를 달아주면서 누군가는 매집을 끊임없이 했다. 여기에 진짜 개인도 있겠지만 그들의 물량이 많겠죠. 손바뀜이 일어났을 겁니다. 주가가 여기서 아랫꼬리를 늘 매집해왔다. 여기랑 똑같은 가치에 있다는 거죠. 그쵸? 근데 실적 성장이 예상이 된다. 수익성이 회복이 되죠. 거기에 대형 이벤트와 함께 신약 허가와 함께 PBM과 함께 그런 부분들이 남아있죠. 셀트리온의 기업 가치를 좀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이 많이 밀렸어요. 주가가 이 정도에 있다는 거죠. 주가가, 그쵸? 기업 가치는 계속 성장을 해왔는데 주가가 이 이전 가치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현재 이들이 언제 스프링처럼 튀어오를 시기를 우리는 충분히 하반기부터 기대해 볼 만하다. 아시겠죠? 지치지 마시고 편안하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우직하게 평상시와 같이 똑같이 가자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